안녕하십니까, 온비즈컴입니다. 오늘은 아주 합리적인 가성비 좋은 무인카페 창업, 리프레쏘 창업 비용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예, 폭삭 낮췄수다. 네네. 2천만 원대로 지금 현재 무인카페 창업이 가능한 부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가맹비나 교육비가 전액 면제가 되고 있고요. 지금 그 인테리어 비용 같은 경우에도 10평 기준으로 1200만 원으로 지금 시공이 가능하고, 단 철거라든가 바닥 천장 시공은 별도 비용이라는 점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좋은 건 기존에 카페를 하고 있는 자리라든가 해서 바닥이나 천장을 전혀 손댈 필요가 없는 경우에 2천만 원으로 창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무인 커피 머신 기기는 일시불로 구매를 했을 때 2,200만 원 부가세 별도가 들어가니까 기계를 구입했을 경우에는 4,200만 원의 창업 비용이 들어가지만 이 또한 리스나 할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리스 구매 시에는 선입금 660만 원만 입금을 하시면 4년 약정으로 월 39만 원 정도 아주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초기에 선입금도 투자하기가 싫으신 분들은 할부 구매로 진행을 하시면 4년 약정에 월 60만 원으로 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즉 무인 커피 머신 기기를 빼고 제외한 2천만 원대의 무인 카페 창업이 가능하다는 점 명심하시고 원비즈컴으로 연락을 주시면 리프레쏘 창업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경남 김해에 두 곳, 그 다음에 경기도 쪽에 오픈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리프레소라는 무인카페 프랜차이즈입니다. 여기는 이제 경남 김해고요. 김해 성계동, 여기 먹자 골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예, 보시면 상가죠. 미용실도 있고 뭐 밥집도 있고, 거기에 이제 1층 매장에 리프레소라는 무인카페가 오픈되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아이스커피를 900원에, 990원도 아니고 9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내부에 이제 커피 머신을 어떤 걸 쓰고 있는지, 그 다음에 내부의 인테리어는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프랜차이즈로서의 어떤 가치나 이런 걸 한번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그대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깔끔하고요.
나무를 대체적으로 사용을 해서 상당히 이런 나무 냄새도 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개념이고요. 아마 이런 이제 과자류라든지 이렇게 자율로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제 이 결제는 여기 커피 머신에서 키오스크 기능이 있다 보니까 결제를 하고 드시는 걸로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으로 키오스크를 두실 필요가 없는 장점인 SV1, 아주 기계도 웅장하고 큽니다. 얼음, 본체, 컵 디스펜서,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결제 시스템 쉬어갈 수 있도록 책꽂이나 이런 것, 책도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 생각보다 아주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제가 무인카페를 간다면 이런 매장에서는 조용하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 무인카페의 가장 큰 장점은 주인이 없죠. 주인이 없다 보니까 좀 더 어떤 간섭받지 않고 조용히 즐길 수 있는 나만의 공간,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연출을 잘 해놓은 듯한 분위기입니다. 리프레쏘, 온비즈컴에서도 적극적으로 가맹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가맹에 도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를 IC 슬롯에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컵을 꺼내주세요. 컵으로 얼음을 받아주세요. 컵으로 얼음을 받아주세요. 기기에 컵을 놓아주세요. 음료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컵을 만지지 말아주세요. 차를 기다리며 잠시 멈춘 이 시간, 따스한 향기 속에 쉬어가는 당신의 작은 휴식.
자, 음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컵을 꺼내주세요. 모든 음료를 제조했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
SV1만의 키오스크 기능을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과자가 있잖아요. 이 과자 중에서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프링글스를 하나 추가적으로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메뉴에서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과자 있잖아요. 1,000원, 1,500원, 2,000원 돼 있잖아요. 2,000원이잖아요. 눌러서 담기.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먹겠죠. 오징어 땅콩, 네, 하나 더 추가로 넣겠습니다. 1,000원짜리잖아요. 네, 1,000원. 또 담기. 그래서 주문하기를 눌러서, 네, 결제하기를 누르고 신용카드를 IC카드에
신용카드를 IC 슬롯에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됐죠?
모든 음료를 제조했습니다. 이용해 환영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른 상품을 이렇게 키오스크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한번 활용을 해봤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보내보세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